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바이크 운송업자 가마솥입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인데요. 아, 부산에서 씨비알 구오사를 싣고 청주로 방착시켜 주기 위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.
삼백 미터 앞에 커브 구간입니다.
아, 내일 아침에 내렸으면 좋겠는데
안전운전하십시오.
받으시는 분이 오늘 꼭 받으, 받고 싶으신가 봐요. 그래서 그냥, 에, 피곤하지만은, 아, 넣어주기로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앵꼬가 <laughs> 날라 그러네요. 주유소 빨리 만나서 들어가야 할 판인데, 에, 청주는 아마 세 시 정도 돼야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에, 후딱 내려드리고, 아, 저도 이제 마음 편히 쉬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. 예, 잠시 후에 청주에 도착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야간 시간이라든지 차들이 많지 않아서 좋습니다만, 예, 이 고속도로 상에 다니는 차들은 거의 화물차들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직진입니다. 직진차로로 주행하십시오.
뭐 승용차도 한 번씩 다니긴 합니다만, 예, 어, 저도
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직진입니다. 직진차로로 주행하십시오.
피곤을 무릅쓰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. 예, 조심해서 운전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아까 앵꼬 나서 조마조마했는데요. 칠곡휴게소 와서 겨우 기름을 넣습니다. 아, 이제 좀 안심이 됩니다. 앞으로 남은 시간이 뭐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, 아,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아, 피곤해서 좀 졸릴 줄 알았는데 정신도 바짝 났네요. 예, 이제 뭐 졸지 않고 부지런히 가서 빨리 내려드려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 저도 마음 편하죠. 아, 이 시간에도 참 운행하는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주로 화물차들입니다만, 예, 저도 참 화물차를 몰고 있는 사람으로서 예, 밤샘 운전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 운전하다 보면 참 졸려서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아, 그럴 때 참 식겁하죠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운전할 때 제일 힘든 게 졸음 운전입니다. 아, 정말 이게 뭐 황후장사도 따로 못 막아요, 이 졸음.
아, 여기 리프트가, 리프트가 길어서, 길어서 좋네, 길어서 좋네요.
바이크 전문 운송업자가 골딩 같은 거 똑바로 싫어요, 이게. 그만 두면 내가 다 알아서 내리고 다 알아서 싣고 가.
진짜 오랜만에 보네, 이거.
<laughs>
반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, 반년.
엄청 반가우시겠네.
그러니까 돈 부탁드려요.
아이, 그래.
이십만 원 이상.
예. 아이고, 근데 수리가, 그 집이 저, 그 사장님이 실력이 좋은 분이요?
예, 좀 유명하시더라고요. 엔진 쪽으로.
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어설프게 고치느니, 그래가지고 계속 기다리다 보니까 한 사 개월, 사 개월을 기다리는.
예. 예. 엄청 바쁘신가 봐.
아, 저요?
아니, 그분.
아, 예.
부산.
어,
지금 이제 타고 가셔야 돼.
아니, 근데 이게 거치다가, 거치다가 왜 휘어맞았지, 이게? 여기? 휘어, 휘, 거치다 휘어놨어.
<laughs>
이렇게 해도 되나? 휘어서
보기가 약간 불편하죠, 뭐.
잠깐만.
몇 년식입니까?
이게 공삼 년식이에요.
공삼 년식?
근데 지금 엔진은 깨끗해가지고
음, 그래서 괜찮을 것 같네.
아, 이거 건드려야지.
음.
어떻게 했는데 이거 돌아갔지?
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.
그것도 건드려서.
그래서 잠깐, 라이트를 내가 지금
어, 저 고정, 어? 이건가?
돌아왔지?
네, 살짝 돌아온 것 같은데.
이거를, 이거를 풀면서, 왼쪽으로 풀면서 돌려봐.
네. 네.
이거를. 응?
이걸 왼쪽으로 풀면서 돌리자고요?
응, 왼쪽으로.
안 풀려지는 거.
그거, 이걸로 조절하는 거 아니야, 이거. 아우, 씨, 근데 왜 이렇게.
아니, 아니, 지금 이걸로 어떻게 움직이나 본데.
아니, 이걸로 풀어야 이게 돌아가지.
그 센터 가야 돼. 내일 아, 센터 잠깐 들려야 될 것 같아.
아, 아. 다, 근데 이 상태에서 조용히 되잖아. 뭐 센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고. 이게 볼만 하잖아. 자, 한번 찍어봐. 그치?
아, 됐네요.
음.
아, 감사합니다.
지금 타고 또 가야 된다고?
이제 잠깐 집에 들렸다가 챙길 거 챙기고 이제 가야지.
음, 아이고, 밤에.
예, 운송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아, 잘 갖다 드려서 기분이 좋습니다. 늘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
I wanna dig, dig, dig a little deep. I wanna dig, dig, dig a little deep. I wanna dig, dig, dig a little deep. I wanna dig a little deeper, dig a little deeper in His love. I wanna dig a little deeper in His love. Dig a little deeper in His love. Dig a little deeper in the storehouse of His love, of His love. Well, I wanna walk a little more like my Jesus would. I wanna talk a little more like a Christian should. I wanna dig a little deeper in the storehouse of His love, of His love.
Nearer to thee, I want to be.
Nearer to thee, I want to be.
I want to
Dig a little deeper in the storehouse of His love, eternal love. Well, I wanna walk a little more like my Jesus would. I wanna talk a little more like a Christian should. I wanna dig a little deeper in the storehouse of His love, of His love.
let my light shine in love divine.
Let my light shine in love divine.
I want.